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됐어요. 됐어요.
안녕하세요. 동서울대 새로 부임할 예정인 이준원 교수고요. 그다음 제가 담당할 부서는 이제 교환학생들, 실용음악을 전공으로 외국에서 오는 학생들과 가는 학생들을 제가 담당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이렇게 두 명의 학생이 미국에서 왔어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오늘 이 클래스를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면은 동서울대에 이제 교환학생으로 입학을 하게 되고, 여기 있는 학생들 중에 두 명은 외국 쪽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쪽은 트루디, 한국말을 전혀 못해요. 그리고 이쪽은 재평이,
제프리.
재미교포고요. 소개해, 자기소개. Introduce for me.
Introduce
야.
예.
myself. Okay. Hi. Oh, yay. Hello, everybody. My name is Trudy. I'm from Boston, Massachusetts. We have Harvard. I came to Korea because I really love K-pop. I like the music and the lyrics. It's wonderful. It's really nice to meet you. Yay!
LA 쪽 한인타운에서 살았고, 이쪽은 한국말을 아예 못하고 좀 거의 영어를 못한다고 보면 돼요.
<laughs>
이제 사실은 이 친구들은 beginner예요. 여러분처럼 어떤 테스트나 전문적인 지식을 배워서 어떤 그걸 통해서 온 게 아니라 급하게 지원자 중에서 그냥 인터뷰만 보고 뽑은 친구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을 못한 게 이 학생들하고 과연 이 친구들이 문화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음악적인 부분들을 어울릴 수 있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트루디 같은 경우는 사실 전타임에 오디션 한번 봤어요. 근데 이제 전타임 학생들의 간곡한 요청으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라. 그래서 원래는 이 클래스에는 제프리에 대해서만 판단을 하기로 했었는데 둘이 테스트를 볼 거고 둘 다 떨어질 수도 있고 둘 중에 한 명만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수님, 제가 여쭤볼 거는 오늘 이제 이런 테스트에 있어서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는지.
우리 학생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지를 보고 언어적인 소통이 조금 걸리고, 저희는 뭐 다 입시를 하고 온 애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그런 테크닉 정도의 그런 거를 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한국이라는 게 되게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그죠? 제프리 같은 경우는 단점이 약간 버릇이 없어. 재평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교수님이니까.
근데 잘 몰라가지고 우리 이제 만난 지 얼마 안 됐거든.
근데 이런 거 자체가 약간 나는 교수님이고 얘는 학생인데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예. 정말 한 두 번 봤나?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트루디 같은 경우는 반주 없이 무반주로 노래를 준비했다고 하고 여러 가지 노래를, 그러니까 you don't need a 반주.
I don't need a, what is a panju?
반주가 갑자기 생각나요.
MR.
MR 어디?
M R R M R.
그리고 제프리 같은 경우는 기타를 가져왔다고 그래서 기타.
Instrumental. 아, 근데 이거 꼭 쳐야 돼요? 근데 노래만 오늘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뭐 노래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 기타를 준비하고 했으니까 기타도 들어.
가져오게.
왜냐면 우리 저 기윤석 교수님이 보셔야 되니까.
그거를 꺼내놓으라고 내가 아까 얘기를 했는데
근데 한국이 지금 온도가 너무 좀 왔다 갔다 해요. 이게 꺼낼 수가 없어.
여러분도 나중에 이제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 여기 많이 여러분이 계시지만 내가 얘기하잖아.
Oh, that's loud.
안 talking.
아, 오케이.
그래서 되게 진지한 자리예요, 제프리.
아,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잘 하려고.
그러니까 근데 왜 이름이 재평인데 영어를 제프리로 지은 거야?
제가 이제 이름이 재평리예요. 갖고 좀 편하게 제프리. 우리 나중에 이제 학교 같이 다닐 때 제프라고 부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선글라스를 혹시
아, 저는 지금 여기 너무 밝아가지고 좀 이렇게 썼어요. 이거 우리 뮤지션이니까.
일단 준비한 거 있으면 보여주세요.
아, 자, 가사 좀.
그리고 알아야 될 게 앞으로는 가사 안 보고 준비할 수 있으면은 좀
아, 오케이.
Do you want me to hold it?
더 이 교수님, It's your rival.
알겠습니다. 아, it's okay.
What is a rival?
Don't hate it.
<laughs>
Don't hate me. Don't hate.
A rival? Chaebol? What's a...
You don't have to know that. It's okay.
Okay.
Weight of the world on your shoulder. <clears throat> I kiss your waist and ease your mind. I must be favored to know. <clears throat> 아, 네, 지금 그거 있어요.
미안해. 노래를 끊어서 미안해.
Jet lag, jet lag. 지금 시차, 한국말 시차. 그래갖고 지금 몸 안 좋아요 지금.
근데
노래를
노래 졸라 못하죠. 이게 재평이 같은 경우는 조금만 진지했으면 좋겠어.
아, 진지.
이제 여기는 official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네가 너무 <clears throat> 건들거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그게 사람들한테 안 좋게 비춰질 수가 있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는 네가 미안한데 추후에 있을 어떤 부분에서도 이런 건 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 진짜 serious하게.
네.
그리고 의아한 거는 기타를 되게 잘 쳐. 근데 우리가 기타도 지원을 받는단 말이야. 근데 왜 노래를 지원을 했는지. 왜냐면 기타를 지원했으면 사실 노래하고 기타를 둘 다 받을 수 있다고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너무 기타에 비해서 너무 떨어진단 말이야.
이제 한국이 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 너무 힘든, 노래하기 힘들어요. 여기 다 힘들 거예요, 노래하기.
Trudy, sing something.
Sing something. Any song?
Any song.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I just want you close. Sorry, I want to try one more time. Sorry. Okay. Oh my God. Where you can stay forever. You can be sure. And you only ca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practiced that part. Only get better.
오케이.
No, wait, I didn't even finish.
Sit, sit, sit. No, no, no. Sit, sit, please.
<laughs> Oh my God.
원래 진짜 노래 잘해요. 오늘
I'm sorry.
Okay.
지금 이거
This is just
Trudy,
시차 있어서.
really funny.
Trudy.
I'm so <laughs> sorry.
Look at me. That's not funny, okay?
I'm sorry. I really have not, I've not slept all night.
That's not funny. Okay, that's not funny, okay? Look at me, look at me.
I'm sorry, Professor.
Okay. 야, 긴장하지 말라고 내가 웃는 거지. 이 자리가 되게 장난스러운 자리나 너네들이 그렇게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야. 지금 힘들 지금 몇 명이 있어 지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 장난하러 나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학생들도 지금 이게 수업 시간이고 이 아이들도 되게 소중한 시간을 내서 지금 자리에 있는 건데 우선 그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실력이 아예 안 배운 트루디는 아까도 봤지만 뭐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고 저희가 보컬이 아마 500명씩 몰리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와.
행사같이. 절대 저희 학교를 들어올 수 없는 정도의 실력이라.
여기 오늘 저 있는 사람 중에서 간단하게 노래 부를 수 있는 사람도 있을까요?
채원이.
채원이 짧게라도 한 15초도 상관없어 진짜로.
그러면 Uptown Funk 앞에 그냥 할게요.
응. Uptown Funk 앞에.
네. This is that ice cold, my chef, fight for that white gold. This one for them hood girls, them good girls, dream masterpiece. Styling, wildin', living it up in the city. Got chucks on, we sail around. Gotta kiss myself, I'm so pretty. 감사합니다. <laughs>
즉흥적으로 불렀을 때 이렇게 나올 수 있어야 앙상블을 할 수가 있고, 사실 저도 임시 교수기 때문에 그런 교환학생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되고 나서 위에서 이거를 모니터링 하시고, 아, 이 친구들이 되게 좋고 우리 학교에서 좋겠다 이럴 때 이렇게 하고 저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오늘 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도 오늘이 되게 중요한 클래스고, 지금 이 자리는 한 30분 안에 보여주지 못하면 그냥 가야 되는 자리예요. 절대 오늘은 장난치거나 그런 거 절대 보이면 안 돼.
근데 좀 음악가들은 좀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대답도 하지 말고 그냥 노래해줘.
네.
미안해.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발라드 하나. 네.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제프리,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솔직하게 말하면은 그냥 웃기려고 그냥 억지로 못 부르는 것밖에 안, 내가 느낄 때는 솔직히 그래. 근데 만약 이게 네가 진짜 진지하게 노래하는 거면은 사실 이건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 되게 이 자리를 무시하는 행위야. 아니 잠깐만,
저 열심히 하는데, 근데 좀 이제 시차가 있어서 너무 피곤해요.
하은이가 볼 때는 솔직하게 어떻게 음치 같다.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근데 우리가 노래를 안 배우고 불러도 이 정도가 나오나? 어떻게 생각해?
재능이 있으면.
재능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 학생들이 노래 되게 잘한다고 들어가지고 아마 이제 기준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럼 기타로 지원하는 건 어때?
네. 우리 가족들도 제가 노래 재능 있다고 했거든요.
우리 엄마도 내가 원빈인 줄 알아. 니네 왜 이게 웃겨?
원래 뭐 가족은 뭐
혜린아, 너 오늘 처음 웃는다. 형님, 형까지 왜 그래요 지금?
그건 좀 너무 좀 너무 했어요.
노래 말고 그럼 기타로 보여줄 거 혹시 있어? 기타 있어?
기타로.
반말하지 말고 미안하다 진짜.
네, 기타로요?
제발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기타로요. 네. Back and play! I hate to say!
오케이 오케이. 듣기가 싫어.
아, 근데
미안해 진짜. 트루디 보여줘.
Kiss me under the light of a thousand stars. Maybe we Found love right where we are, where we are.
오케이.
Maybe.
오케이.
Hey. Hey, hey, yeah, yeah.
Yeah.
Oh, yes, let's get it. Oh. When your legs don't walk like they used to before.
Yeah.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